와, 정말 앞도 안 보이고 막 친구들 만나면 진짜 왜 그러고 다니냐, 머리 안 자르냐 그런 말을 정말 많이 들었던 때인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, 종이입니다. 종하. 제가 진짜 무심코 올렸던 쇼츠가 정말 대박이 났어요. 그래서 봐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. 이게 정말 많은 분들이 봐주셨던 만큼 이제 댓글도 많이 달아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좀 많이 물어봐 주셨던 분들, 많이 물어봐 주셨던 부분들을 포함해서 제가 전역하고 이제 2년 동안 이제 빡빡이, 사실 빡빡이는 아니었지만 그 정도에서 지금 이 정도로 머리 기장까지 왔을 때까지 말을 잘 못해요. 미안해요. 그 과정을 각 머리 길이마다 힘들었던 점, 스타일링 했던 부분, 어떻게 관리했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쇼츠 영상의 흐름을 통해서 같이 한번 풀어나가 보려고 합니다. 일단 본 설명에 들어가기 전에 짚고 넘어가야 될 점들이 조금 있어요. 제가 이제 그 밑에 timeline을 다 남겨드릴게요. 더보기란이라든지 이제 자막이라든지 해서 여러분 본인의 현 상황에 맞는 기장의 이제 개월 차부터 영상을 보시기를 추천을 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알아두셔야 할 점은, 저는 제대하고부터 머리를 기른 거기 때문에 일반 남성분들이 아, 나 머리 길러야겠다 하고 기르는 것보다는 많이 오래 걸렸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. 그리고 저는 머리를 기를 때 장발이 목표가 아니라 쇼컷, 여성스러운 앞머리 있는 쇼컷이 목표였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기장 정리를 하고 길을 잡아갔었다는 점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모질. 저는 되게 머리가 세고 굵고 숱이 많은 타입이에요. 그리고 좀 뻗치는 반곱슬입니다. 그리고 이제 얼굴형에 대해서 저는 이마가 굉장히 짧아요. 또 이제 헤어라인이 살짝 이렇게 네모가 예쁘게 져 있어서 이렇게 요런 게, 그래서 이런 부분은 머리를 길렀을 때 또 기르는 목표를 잡을 때 도움이 됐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0개월 차 쇼츠부터 같이 보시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
자, 0개월 차 제가 전역한 날의 사진인데요. 가장 중요한 건 이게 의경의 규정 딱 그 머리라는 거예요. 의경 머리 규정이 앞머리가 7에서 8cm, 그리고 윗머리가 5에서 6cm, 그리고 옆뒷머리가 1cm 이내에 이제 상고머리가 되는데, 딱 이 머리가 그 limit에 딱 맞는 머리예요. 윗머리가 5cm라는 점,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, 머리를 기를 때 윗머리랑 앞머리에 이렇게 층이 지면 안 돼요. 왜냐면 앞머리가 이렇게 내려온다고 해도 윗머리가 여기까지 따라오지 못하면 이게 무게감이 안 살거든요. 물론 나중에 스타일링을 할 때는 이제 층을 낼 수도 있지만 처음에 길러나갈 때는 층이 진다면 더 부시시하고 더 관리가 힘들어져요. 그래서 층을 어느 정도 맞춰주는 게 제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옆뒷머리 1cm 이내인 게 투블럭에서 시작하시는 분들은 아마 좀 참고하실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제가 제대를 하고 무작정 기르기 시작했습니다. 저는 기르는 그 과정에서 매 순간이 조금은 다듬어졌으면 좋겠다 싶어서 옆머리는 물론 길렀죠. 기르면서 다운펌도 했는데 이 귀를 파는 이 라인은 짧을 때는 정말 계속 유지를 해줬어요. 그리고 윗머리를 기르는데 가장 집중을 했고 위 옆머리를 길러 나갔다 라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렇게 한 1, 2, 3개월이 지나요. 그러고는 좀 찰랑거리는 느낌을 내고자 볼륨 매직을 한번 합니다. 그리고 어차피 윗머리를 지금 길러야 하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앞머리의 기장은 크게 중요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앞머리는 이때부터 조금 잘라줬던 거죠. 그래서 이런 <laughs> 바가지 머리가 완성이 됩니다. 사실 이때 너무 중학생 같아졌어가지고 이때 사진들을 제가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. 근데 이러고 한 1개월, 2개월 정도가 지나면서 이제 자리를 잡아가게 됩니다. 그게 이제 6개월 때의 사진이에요. 머리를 이렇게 가르지 않고 앞머리가 있는 상태에서는 이 정도 기장이 저는 가장 보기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하고 다녔냐면 앞머리 살짝 이렇게 이마가 살짝살짝 보이도록, 조금 시스루처럼 보이도록 그 효과를 원했기 때문에 앞머리를 항상 롤빗으로 드라이를 해줬었어요. 그리고 가마를 기준으로 이렇게 모양이 부드럽게 떨어지잖아요. 제 머릿결에서 저렇게 절대 나올 수 없는데 항상 롤빗으로 드라이를 해서 좀 깔끔한 결을 만들어주고 다녔었다는 점, 이렇게 열심히 하고 다녀야 언제나 예쁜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한 달 정도가 지났을 때는 사실 정말 거지존이었어요. 댓글 보면은 막 거지존이 없다 뭐 이런 말을 하시는데 정말 진짜 이미 사진에 보듯이 눈을 이렇게 덮고 있는데 이게 롤을 올려서 이만큼이라는 거니까 한 코를 이미 왔을 때거든요, 앞머리가. 와, 정말 앞도 안 보이고 막 친구들 만나면 진짜 왜 그러고 다니냐, 머리 안 자르냐 그런 말을 정말 많이 들었던 때인 것 같아요.
그렇지만 저는 하고 싶었던 머리가 쇼컷이었기 때문에 요 정도 앞머리 기장에서 옆머리도 좀 더 동그랗게 내려왔으면 좋겠다 라는 느낌이었어서 옆머리가 더 내려오는 동안 앞머리는 좀 말아서 올리자 라는 생각으로 앞머리 펌을 하게 됩니다. 근데 쌤이랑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다가 쌤이 좀 위에까지 많이 말아주셨어요. 그래서 앞머리 펌 돈만 내고 거의 펌을 한 것처럼 됐죠. 개꿀이었어요. 이때는 정말 스타일링이라는 걸 잘 안 했어요. 그냥 말리면 예쁘더라고요. 그게 펌의 장점인 것 같아요. 어우, 트름. 네. 그리고 이제 9개월 살짝 이제 제가 원하던 모양이 좀 나오기 시작을 했죠. 이제 옆머리가 이렇게 좀 동그랗게 찼고 다 찰랑이는 느낌이 왔어요. 제가 머리가 뜨는 머리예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붕붕붕 버섯같이 뜨더라고요. 그래서 이 윗머리를 들고 안에 머리를 다운펌으로 눌러버렸어요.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푹 죽어있죠. 그래서 여기 숨을 딱 죽이고 좀 더 길러낸 게 이제 10개월 차예요. 사실 저는 앞머리를 까는 거에 대해서 다들 가르마 펌을 하잖아요. 그런 머리가 싫었어요. 근데 <laughs> 막상 해보니까 다들 왜 하는지 알겠더라고요. 저는 이걸 펌을 한 건 아니고 아까 기장에서 앞머리가 좀 더 긴 상태에서 항상 드라이를 해줬습니다. 생각보다 어려운 드라이가 아닌데 딱 그냥 앞머리는 딱 이렇게 갈고리 모양으로 잡고 이렇게 열주고 식히고 열주고 식히고 양쪽 반복해주고, 그리고 여기 뽕을 전 항상 살려줬거든요. 여기를 롤빗으로 이렇게 살려서, 그리고 왁스랑 스프레이 정도로 고정을 해줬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때 이런저런 머리를 많이 시도해봤어요. 가일 같은 스타일도 해보고 wet hair도 이때 처음 해봤어요. 그래서 그런 wet hair styling은 완전 처음에 만들어서 잘 못 만들었지만 그런 영상도 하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부터 11개월, 12개월 이렇게는 다 깔끔해요. 깔끔한데 대신 머리를 계속 길러나가고 있으니까 이 가르마가 점점 넓어져요. 왜냐면 여기서 이걸 자르려면 요만큼이 요만큼이 되고 요만큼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한 10개월 차 저때쯤부터 제가 뒷머리를 기르기 시작했어요. 이제 윗머리가 밑으로 충분히 따라왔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뒷머리를 기르기 시작해서 뒷머리도 좀 나오기 시작하고, 옆머리가 이제 점점 부해지니까 항상 이제 왁스랑 드라이로 엄청 누르고 다녔어요. 그리고 이제 한 13개월 차 지나가면서 이제 점점 넓어지죠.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한 14개월 차 갈 때쯤부터 이제 이렇게 해도 한계가 오는 거예요. 아직 이렇게 옆에 꽂힐 땐 아니고 막 이렇게 되니까 애들이 너 진짜 머리 왜 안 자르냐, 아니면 막 나중처럼 아싸리 장발이면은 아 그래 뭐 기르는구나 하겠는데, 이때는 그런 거 같지도 않고 막 아니고 해서 정말 욕을 많이 먹었던 시기인 것 같아요.
근데 뭐 이때까진 그래도 할만했어요. 잘 버텼죠. 그리고 15개월, 이때는 진짜 머리가 어떻게 포장을 해보려 해도 커버가 안 될 정도로 안 예쁜 것 같아요. 근데 그냥 집에만 있었으니까 한 달 동안 막 나가지도 않고 그때 막 수염도 길러봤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저렇게 된 거죠. 그래서 저때 이제 잘라야겠다 라고 결심을 합니다. 근데 그때 이제 12월 김지훈님이 나 혼자 산다에 나온 거죠. 그걸 봤어요. 멋있는 거야. 그 묶은 머리 딱 이렇게 쓸어 모아서 머리를 모아가지고는 이렇게 이렇게 묶어버리는데, 와, 그걸 보고 묶은 머리는 해봐야겠다. 기른 머리가 하고 싶진 않았어요. 저는 이 묶는 머리, 완전 올백으로 묶는 머리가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. 이 라인 맞춰서 묶는 머리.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험난한 시간이 시작된 거죠. 아휴. 아마 묶고 나면 머리가 이래. 그러면 이제 어떻게 기를 것이냐. 진짜 이미 너무 지저분한데 나는 막 저거 잘라버리고 미칠 것 같은데. 그래서 아, 펌을 해야겠다. 미용실에 막 갔죠. 이 당시에 기장에 들고 가는 사람들의 사진, 박보검 사진이거든요. <laughs> 들고 갔죠. 다행히 선생님이 고객님 이거는 박보검인데요 는 하진 않았고, 제 그냥 모질 때문에 파마를 하면은 더 이렇게 부해질 것이다, 해그리드가 될 것이다. 그래서 볼륨 매직을 추천해 주셨어요. 기를 때까지는 일단 이렇게 해봐라. 그래서 볼륨 매직을 했는데 이때가 스타일링이 되게 힘들었어요. 이렇게 막 완전 팍팍 죽어있고 앞머리를 뽕을 살려도 정말 날씨가 좀 안 좋으면 죽고 드라이 좀 잘못하면 죽고, 그래서 너무 힘든 시기였습니다. 이때는 근데 이제 쭉쭉 비슷한데 드라이를 어떻게 했냐면 앞으로 머리를 다 털어서 먼저 말려요. 그래서 두피를 말려준 다음에 이제 뒤로 넘기면서 말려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뽕을 살려줬습니다. 그 다음에 딱 앞머리 갈고리만 잡아주던 그런 시즌이에요. 그거 말고는 막 롤빗이나 이런 거를 엄청 많이 하고 그러진 않았어요. 이때는 그냥 포기한 거죠. <laughs> 그리고 17개월 살짝 자연스러운 기장이었다고 해야 될까? 이게 이제 귀에 앞머리는 꽂힌단 말이에요. 꽂히면 좀 도련님이 되긴 하지만, 근데 그런 기간이 좀 쌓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게 요런 컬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딱 이렇게 싹 넘겨줬을 때 요게 남고 뒷머리 살짝 빠지고, 그래서 펌을 안 하고 장발을 기르신다면은 이 정도 기장을 유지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18개월, 19개월 거지였어요. 이게 영상에서 한 1초 정도면 두 사진이 지나갈 거거든요. 사진들 이렇게 다다다다다다다당 보시면은 정말 와, 거지였어요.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는 거지였어요. 근데 이때 어떻게 버텼느냐, 집에만 있었거든요. 이때가 올해 한 4, 5월 막 그때일 거예요. 어차피 시험 기간이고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만나지도 못하고 하다 보니까 잘 기른 거예요. 사실 코로나가 남자들 장발에 큰 영향을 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 이제 묶음머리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자면, 제가 묶음머리가 하고 싶었다고 했잖아요. 안 될 때도 좀 묶어봤어요. 막 머리핀도 해보고 반묶음도 해보고 했는데, 반묶음은 사실 스타일이 저랑은 안 맞았던 것 같아요. 반묶음을 하면 이런 식으로 막 되는 거거든요. 이렇게 뒷머리도 남고 뒷머리를 이렇게 남겨놓은 상태로 이렇게 앞머리를 드는 건데, 딱히 제가 입는 옷 스타일이나 제가 추구하는 스타일이랑 맞지 않아서 저 당시엔 귀찮고 더우니까 좀 묶고 다니긴 했지만 저는 그냥 그랬다는 거. 그래서 이제 20개월이 되고 올 묶음이 완전히 가능해진 거예요. 물론 막 이렇게 도리도리 하면 빠지고 그렇긴 했지만 그래도 가능해졌다는 거. 이제 저는 목표를 완성을 한 거잖아요. 올 묶은 사진도 남기고, 사실 저는 장발을 막 크게 유지하고 싶다 이런 생각도 크게 없었어요. 그래서 아, 그럼 이제 자를까? 했는데 좀 아까운 거예요. 이렇게 길렀는데 언제 이렇게 길러보겠어. 해서 아, 그럼 펌이라도 해봐야 되겠다 하고 펌을 하게 됩니다. 이때는 이제 그냥 미용실을 가는 것도 한 반년 만이고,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AM 합정 본점에 유준쌤이라는 분께서 여자 한 중단발 기장을 되게 잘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 이제 펌을 하게 됐습니다. 펌을 할 때 그냥 저는 김지훈님 사진을 보여드렸고, 이런저런 사진 보면서 이런 느낌의 스타일들을 하고 싶다, 그리고 내 머리 결은 이렇고 머리 모질은 이렇고, 그런 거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보면서 상담하면서 결과물이고, 그때 이제 최종적으로 했던 말, 여기가 이제 물결 같은 느낌이 났으면 좋겠다는 점, 그리고 묶었을 때 앞머리가 이렇게 나오는 그 느낌도 그때 해보고 싶었어서 그런 사이드 뱅 같은 이야기를 하고 진행했던 펌입니다. 다시 생각해도 펌은 정말 잘한 것 같아요. 이때 하고 지금 한 4개월 정도 지났거든요. 근데 아직도 이렇게 컬이 살아있고 스타일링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있어서 기장을 어느 정도 완성하시면은 펌을 하는 걸 정말 추천을 드립니다. 이거보다 전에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저 18, 19개월 이 지저분한 시즌, 저 때부터 펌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21개월, 22개월, 23개월 이때는 똑같습니다. 이때부터 그냥 쭉 기른 거예요. 이때부터는 크게 달라진 점은 없고 그냥 점점 길어 나간다는 점이죠.
그래서 저는 지금 기장이 딱 마음에 들어요. 더 기르고 싶진 않더라고요. 막 이제 허리춤까지 막 기르고 싶은 생각은 없어서 이 정도 기장을 유지하거나 갑자기 어느 순간 잘라버릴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습니다. 너무 이렇게 두서없이 말을 하고 있어서 제가 빼뜨린 부분이 많을 것 같은데, 스타일링이나 뭐 장단점 같은 부분들은 궁금하신 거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더 잘 준비해서 영상을 한번 다시 찍어보도록 할게요. 잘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유바!